전에 여기 집에 이사 오기 전에 그 전에 살던 주인이 어, 진돗개를 세 마리 기르고 있었어요. 그러면서 저한테 하던 말이, 저도 개 기를 거라 그러니까는 진돗개들은 한겨울에도 집에 들어가서 자질 않는다고 그러더라고. 그래서 긴가민가 그랬어요, 사실은. 근데 어, 실제로 보니까 우리 집 제가 구레거든요. 구레. 얘가. 얘는 구레 암컷이에요. 수컷들은 그러려니 그러는데 어, 얘는 암컷인데도 들어가서 한겨울에도 들어가서 자질 않아요. 제가 지금 여기 안에 밖에 하도 추우니까는 문, 이 건문만 하나만 열었는데 지금 여기에 습기가 또 차고 있는데 한겨울에도 그냥 땅바닥에서 자요. 저 위에 뒷밭에 있는 개는 숫개인데 걔야 뭐, 뭐 당연한 거고. <laughs> 아, 집에 들어갈 생각을 안 하니까. 아, 저 땅바닥이 얼마나 추, 차가울 텐데 들어가서 좀 자지. 뭐 항상 항상 나와 있어 저래. 우리 요, 요 고양이들은 고양이들은 바로 요 안에 요거 집에 어, 집이 집 안에 집이 하나 더 있거든요. 그 위로 이불을 감싸고 고양이들, 아, 이거 또 머리 내미는 거 봐라. 내가 떠드니까. <laughs> 거기에 이불을 그 안에 있는 집을 감싸고 또 집 안에 또 이불들이 있거든요. 그거 보면 고양이들은 추 그렇게 만들어 놔서 그런 건가? 얘네들도 안 타는데 그냥 내가 그렇게 해놨는 건가? 지금 얘는 그래도 안 기나, 얘는 기어 나왔는데 여기 시커먼 놈은 대간이는 내가 여기서 떠들어도 또 안 나오네. 에? 야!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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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지개 펴. 어, 아, 요 이제 한파가 이월부터는 그래도 좀 괜찮아지는 것 같으니까는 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어우, 진짜 추워요, 요새. 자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